먼저 교리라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특정한 주제에 대한 진리가 교리입니다. 교리가 진리라고 하는 거죠. 또 한마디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하나님의 생각을 보여주는 것이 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리는 단순히 논쟁을 일삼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걸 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라고 하셨다. 그렇죠? 그래야 그게 옳은 것이다. 그렇죠? 사람들은 자기들의 방법이 옳다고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교단의 방법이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네 종교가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옳다고 뭐라고 말씀하셨냐? 예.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는 게 교리라고 하는 거예요. 교리가 없으면 죽도 밥도 안 돼요. 완전히 모든 게 다 비유풀이, 신천지 잘하죠? 다 비유풀이. 그러면 다 맞는 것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온갖 말들이 난무한데 교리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다 맞는 것 같아요, 그 말이. 귀를 내줘버리는 거죠. 교리가 없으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겁니다. 이리저리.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성경이 기록된 첫 번째 목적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교리입니다. 교리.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교리가 시작된 거예요. 교리가 가장 중요하니까 하나님이 순서를 앞으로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순서를 좀 소중히 여기시죠. 성경에 사람을 언급할 때도 중요한 사람을 먼저 언급합니다. 교리가 중요한 거예요. 교리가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 믿음이 잘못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이 잘못되고 그러면 잘못된 믿음으로 잘못 실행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구원받는 것, 교리입니다. 구원 받아도 되고 안 되고 그냥 교회만 오면 돼. 아무 종교나 가면 돼. 그게 맞나요? 옳고 그름을 분명히 해야죠. 하나님만이 참 신이죠. 참 하나님이시죠. 다른 신은 없다 이거죠.
어떻게 구원받느냐? 행위로 구원받느냐? 믿음으로 구원받느냐? 교리입니다. 교리. 이런 게. 교훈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렇죠? 교훈은 애기들한테서도 뭐 애들의 행동을 하나 보고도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교훈은 그냥 좋은 거예요. 사람을 깨닫게 하고. 무엇이든지 교훈은 좋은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좋은 교훈. 근데 교훈은 교리가 아닙니다. 거듭남도 교리입니다. 어떻게 해야 거듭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영이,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나는 게 거듭남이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알려줍니다. 교리거든요. 예배를 어떻게 드리라고 말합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라고. 신령과 진정이 아니라고요. 교리입니다. 이것도. 그냥 열심히만 가가지고 그냥 뭐 예배 드리면 되지. 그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 거듭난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영이신 하나님께 진리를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진리로 안 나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오는 것들을 원하시는데 안 받는 거죠. 교리가 잘못된 부분들 보면 뭐예요? 영과 혼과 몸이잖아요. 영혼 아니잖아요. 그렇죠? 합쳐진 게 아니라고요. 이런 게 교리입니다. 이런 게 틀려지면 성경 전체 해석이 달라져요. 실행이 달라져요. 그래서 분별하려면, 뭔가를 분별하려면 이게 옳은가 틀린가, 내가 이걸 따라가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그러려면 바른 교리가 필요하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교리입니다. 예수님 4대 성인 중에 하나야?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오셔서 흘린 피를 하나님의 피라고 분명히 사도행전에 말하잖아요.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뭇 세상의 종교로 만든 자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바른 교리는 변개되지 않은 성경에 들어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14절에 보면 속이려고 달려드는 기다리잖아요. 온갖 교리의 풍조에 밀려서 이리저리 다니지 아니하고라는 말씀이 있어요. 온갖 교리의 풍조입니다. 교훈의 풍조가 아니라고요. 그렇죠? 교훈들이 <laughs> 많으면 좋죠. 잘못된 교리의 풍조, 마귀의 교리에 막 등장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막 밀려가고 이리저리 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잘못된 교리에 노출되면 안 된다고 경고를 해요. 근데 정작 교리가 없는 성경을 대한민국의 기독교계는 쓰고 있다는 겁니다. 개역성경 다 뒤져보세요. 교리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없습니다. 근데 교리 말은 합니다. 카톨릭도 교리 공부한다 합니다. 심지어는 불교도 교리 공부한다 그럽니다. 불교 봐보세요. 교리 공부한다 그래요. 근데 교회 교리 이야기해요. 근데 교회에서는 교리조차도 이야기 잘 안 해요. 교리 안 하고 요리를 하죠. 요리. 요리문답, 소요리문답 뭐 해가지고 세례주고. 교리라는 말도 쓰기는 쓰겠죠. 근데 교리가 없어요. 개역성경. 어디서 그 교리를 가져오는 거예요? 교훈만 있어요. 전부 다 교훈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 교훈으로는 뭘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분별이 안 되죠. 옳은가 그른가를 어떻게 교훈으로 분별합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니까 뭐라 그러냐면 그의 교리에 백성들이 놀랐다 그럽니다. 유대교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예수님이 주로 많이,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사두개인들의 교리, 잘못된 교리. 그렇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계명들을 교리들로 가르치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하셨어요. 헛되이 나를 경배한다. 그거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를 조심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이라고 그러면 아니 좋은 교훈인데 왜 그걸 조심하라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말이 안 맞잖아요. 한국말에서도. 다 교훈으로 돼 있어요. 사도행전 5장 28절에 보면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너희에게 엄하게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보라, 너희가 예루살렘을 너희의 교리로 가득 채워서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려 하는도다. 너희의 교리로 가득 채웠다고 말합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구주이시고 예수님이 메시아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교리를 말한 겁니다. 근데 너희의 교훈으로 가득 채워서, 교훈으로 가득 채우면 좋죠. <laughs> 좋아야지, 좋아해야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에게 전하여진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거예요. 이런 교리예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리에 역행하여 분열을 일으키고 공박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교리에 역행하는 겁니다. 교훈에 뭘 역행할 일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한국식 기독교가 된 원인이 뭐냐면 변개된 성경이 있고, 첫째, 잘못된 교리가 있는 거예요. 잘못된 교리. 교파마다 구원의 교리도 달라요. 감리교, 성결교, 행위구원 이야기하죠. 장로교, 극단적 칼빈주의 가지고 거기에 있어서 이야기를 해요. 결국에 그것도 행위구원이에요. 은사주의, 방언, 다 교리입니다. 그게. 카톨릭이 미사를 드리는 것들 다 이거 잘못된 교리입니다. 미사 때마다 예수님이 실제로 예수님의 살이 되고 피가 되고 식인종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게 믿고 먹어야 된다잖아요. 교리입니다. 그게. 면죄부 교리입니다. 그렇죠? 죄를 <laughs> 없애준다잖아요. 예. 후천년주의, 무천년주의 다 교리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그 교리가 누구로부터 온 것인지 알게 된다고 합니다. 교리가 실제로 연결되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교리 말씀했죠? 거듭남, 믿음으로 구원받는 교리, 구원이 영원히 보장된다는 교리, 교회가 건물이 아니다는 것 신약에서이죠. 구원받은 성도들의 몸이 성전이라는 교리, 이거 다 교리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머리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다. 다 교리입니다. 이런 게. 예수님을 피조된 신으로 믿는 여호와 증인들 교리죠. 그게 전부 다. 잘못된 교리죠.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부활하는 것도 그렇고, 휴거도 말씀하고, 재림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천년 왕국에 대해서 말하고, 전부 다 교리입니다. 교리. 이상한 교리, 교리의 풍조에 밀려서 이리저리 다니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는 마귀들의 교리를 따라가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 가지 말라는 거죠. 이걸 마귀들의 교훈이라고 해나 봐요. <laughs> 마귀들의 교훈 치는 거. 마귀들의 교훈을 따르지 말래요.
말이 안 맞죠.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교리적인 부분이라는 적용은 뭐냐면 출애굽기에 이제 광야에 갔잖아요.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광야에서 1세대는 다 죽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놓고는. 그렇죠? 다 죽었어요. 그러면 그걸 교회라고 말해버리면, 교리로 직접적으로 적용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구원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이 되잖아요. 두 사람 빼고. 그런 게 교리적인 적용이거든요. 영적인 적용을 할 수 있죠. 광야는 모형이에요. 그냥 모형. 율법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렇죠? 그래서 교리는 올바로 나누는 것을 반드시 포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을 나눠야 되고, 휴거와 재림도 나눠야 되고, 재림도 깊숙이 들어가 보면 주님이 공중재림하는 것이 있고 또 지상재림하는 게 있고 나눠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구분이 되는 거죠. 정확히. 그리스도의 심판석이 따로 있고 백보좌 심판석이 따로 있고, 올바른 교리 있어야 속지 않는 겁니다. 신천지가 아무리 백날 천날 말해도 교리를 내가 바로 가지고 있으면 안 속는 겁니다. 근데 교리가 없으면 뭐예요? 신천지가 말하잖아요. 그러면 와, 그럴듯해. 너무 대단히 말하는 것 같아. 오, 그래요? 하고 쫓아가 버리는 거예요. 교회 10년, 20년 다닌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쫄쫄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교리가 나오죠. 계시록에 발람의 교리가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계속 축복만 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민족 스스로 죄를 짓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죄를 짓도록 싹 인도해 주는 거예요. 바알프올의 축제에 가담할 수 있게 싹 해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막 초청하니까 가는 거죠, 거기에. 가가지고 그 바알 축제에 가서 좋아하고 즐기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게 만드는 거죠. 24,000명이 죽었습니다. 이런 게 교리입니다. 마귀적인 교리. 오히려 하나님께서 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이걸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발람의 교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뭐예요? 영적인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깨어 있어야 되겠다. 근데 실제적으로 마귀는 늘 이 발람의 사악한 교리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불의와 타협하라고 계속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까지 계속해서 올무에 걸리게 하는 부분, 그게 발람의 교리입니다. 넘어지게 하는 거죠. 교훈이 절대 아닙니다. 교훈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은. 니콜라파의 교리도 있죠. 성경에. 평신도를 지배하려는 교리. 누군가가 우월적인 위치에 서서 야, 니는 뭐, 예? 네가 뭐 얼마나 알겠어. 교회 이제 처음 나왔는데. 우월적으로 지배하려는 교리. 기독교계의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에게 이 니콜라파의 교리가 다 적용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지금 다 니콜라파의 교리를 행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지배하려는 교리. 이게 교리입니다. 교리. 교훈이 아닙니다. 요한 2서에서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리를 이야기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리를 가지고 오지 않으면 집에 영접하지도 말고 문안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에게 문안하는 자는 그의 악한 일들에 참여하는 자라고. 여러분, 교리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럼 교리가 있는 책을 써야지, 기독교계는. <laughs> 그렇죠? 교리가 있는 성경을 써야죠. 그리고 교리를 분명히 정확하게 해야죠. 어떻게 구원받느냐? 그렇죠? 세례받으면 구원받느냐? 교회 출석만 열심히 하면 구원받느냐? 봉사를 열심히 하면 구원받느냐? 그렇죠? 아니라는 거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다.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무나 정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또 다른 구절을 가져다가 여기 다르게 써져 있는데요. 행위로 구원받는데요. <laughs> 이런 걸 분별하는 게 교리라고. 그렇죠? 그래서 교리는 너무 중요합니다. 교훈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분명하게, 그러니까 어떤 기독교 단체에 대해서도 거기에 교리가 뭔가 잘 봐야 돼요. 아, 여긴 이 교리가 잘못됐구나. 그렇죠? 분명하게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절대 안 속는 겁니다. 구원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어떻게 구원받느냐, 그렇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누구냐, 뭐 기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교리의 중요성을 알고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